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오바댜 1장의 말씀입니다. 오바댜서는 오바댜라는 인물을 통해 기록된 성경으로 오바댜에 대해서는 이름 이외에 특별한 기록이 없습니다. 오바댜의 기록 목적은 이스라엘의 형제 국가라고 할 수 있는 에돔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과 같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을 조상으로 둔 민족들입니다. 에서와 야곱이 적대적 관계가 후손들에게도 이어졌으며 이로 인해 서로가 적대적인 긴장 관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특히 바벨론의 침공 시기에 절정에 달했으며 에돔은 남유다를 공격하는 바벨론을 돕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결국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 나타나는 심판의 내용도 에돔의 배신과 교만을 심판하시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1장에서는 오바댜서의 기록 목적같이 에돔에 대한 심판과 함께 만국을 벌하시는 내용, 이스라엘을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먼저 에돔이 행한 배신과 교만에 대해 수치스럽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에돔의 완전한 멸망을 예언합니다. 이어 에돔이 형제 민족인 이스라엘에게 행한 포악을 말씀하면서 심판당하는 에돔을 방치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또한 만국에 대한 심판같이 에돔을 다룰 것임을 상기시키시면서 심판의 내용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에돔을 향한 심판과는 대조적으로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께서 이루실 궁극적인 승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돔이 교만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세일산과 아라비아 사막이 방패가 되어주는 천연 요새와 같은 지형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너뜨리지 못할 요새가 없으시며 결국 바벨론을 통해 멸망시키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오바댜 1장 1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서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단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바댜서의 작은 분량이지만 에돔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말씀합니다. 외적인 지형과 국력과 연합은 에돔이 강할 수도 있었지만 이들을 통치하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무찌르십니다. 에돔은 바벨론을 도와 남유다를 공격하며 배신했고 천연 지형으로 주어진 전쟁 우위 속에서 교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교만은 하나님 앞에서 미약한 것임을 드러내시면서 열방을 향한 심판과 같이 에돔도 심판하십니다. 그로 말미암은 이스라엘의 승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으로부터 나타난 것이며 이스라엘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시온산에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역사 안에서 에돔을 비롯한 모든 나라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더욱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이미와 아직이 이 땅에 영원히 성취되었음을 나타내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에돔과 이스라엘 관계 속에서 드러난 교만과 배신과 시기가 하나님 앞에 죄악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도 교만과 배신과 시기의 삶에서 떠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기 스스로나 사람이 중심이 되어지면 교만과 배신과 시기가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허히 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에돔과 같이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Holy Five!